10년 전 갑자기 떠났던 아들이 결혼식 전날 밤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돌아온다면 어떤 기분일까요? 믿기 힘든 이 이야기는 한 어머니의 가슴 아픈 사연에서 시작됩니다. 19살 아들은 늘 가난한 형편을 힘들어했습니다. 엄마는 왜 맨날 돈 타령만 해? 아빠는 나한테 다 해줄 수 있대.
바람나서 집 나간 사람한테 왜 가려고 하니?
그래도 아빠는 돈이 있잖아. 그렇게 아들은 아무런 연락도 없이 어머니를 떠났습니다. 그의 흔적은 10년 동안 완벽하게 사라진 듯 보였습니다. 그리고 정확히 10년이 흐른 어느 날 밤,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. 엄마, 저예요.
너 정말 민수니?
아들은 값비싼 한복과 명품 가방을 내밀었습니다. 엄마가 내일 제 결혼식 혼주석에 앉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10년 만에 돌아와서 이게 무슨 소리니?
어머니는 황당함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제가 엄마를 힘들게 하지 않으려고 아빠한테 간 거예요. 그 사람 돈으로 유학도 가고 죽어라 공부했어요. 의대에 합격해서 이제는 어엿한 의사가 됐습니다. 하지만 엄마 없는 인생은 늘 허전했습니다. 엄마에게 자랑스러운 아들이 된 후에 찾아뵙고 싶었어요. 그제야 어머니의 눈물이 봇물처럼 쏟아졌습니다. 다음 날, 어머니는 아들이 준비해준 한복을 입고 결혼식장에 앉았습니다. 며느리는 밝은 얼굴로 어머니께 다가왔습니다.
어머님, 늘 뵙고 싶었습니다. 민수 씨는 항상 어머님이 세상에서 가장 강하고 따뜻한 분이라고 말했어요.
어머니는 그 순간 진정한 엄마로 다시 태어난 기분이었습니다. 결혼식이 끝난 후 아들은 어머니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. 엄마, 이제 더 이상 일 안 하셔도 돼요. 병원비와 생활비는 앞으로 제가 모두 책임질게요. 10년간 지워졌다고 생각했던 아들의 온기가 어머니의 온몸을 감쌌습니다. 사랑은 때로 더 단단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.